지금은 솔튼병원이 구전남병원이죠. 솔튼병원으로 이제 이름을 바꾸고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저희 소아과 원장님이 워낙 유능하신 분 계셔가지고 이제 소아과 환자분들 입원하셨을 때 특히 요즘에 소아과 의사 선생님이 많이 부족하시잖아요. 그래서 소아과 환자분들 입원, 입원하셨을 때 최대한 불편함이 없이 하려고 지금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아과 병동은 이렇게 바닥도 다 매트를 깔아가지고 어 거의 뭐 매일 자주 청소를 하긴 할 건데 이제 바닥도 맨발로 다닐 수 있게 지금 세팅을 해놨고요. 현실까지 이렇게 그 전기장판을 깔아가지고 환자분들 좀 편하게 어 생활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특히 이제 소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의사 선생님도 부족하긴 하지만 환자들이 이제 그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소아과 병동은 최대한 어, 애기들 입원했을 때 어, 불편하지 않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일 인실도 똑같이 바닥에 이제 전기 매트를 깔았고, 이제 소아 환자들 휠체어하고 어, 냉장고도 좀 큰 사이즈 준비했고요. 옷장 있고, 이제 벽걸이로 이제 최대한 큰 사이즈로 해서 어, 티비랑 다 준비해놨습니다. 이렇게 세면대랑 이렇게 사물함까지 준비해놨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요즘에 이슈 자체가 이제 소아과 의사 선생님도 부족하기도 하고 소아과 환자분들이 이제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서 소아과 병동하고 일 인실은 최대한 이런 구조로 해서 입원했을 때 최대한 어, 불편 없이 어, 지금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제 공사가 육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해가지고 최대한 청소는 깨끗이 하고 어, 화장실 이제 변기를 바꾸고요. 이렇게 비데를 다 설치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안 바뀐 부분이 좀 있긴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다 바꾸려면 이제 옛날 전남병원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게 하려면 일 년 이상 걸린다 해서 최대한 어, 짧게 잡고 불편 없이 조절한다고 이제 만들어놨으니까 제가 봤을 때 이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소아과 다인실인데요. 어, 다인실도 똑같이 요즘 바닥에 매트를 깔아서 최대한 우리 애기들 어, 안 다치게 어, 편하게 병원 생활 할 수 있게 준비를 했고요. 사인실도 똑같이 이제 벽걸이로 최대한 큰 사이즈로 티비하고 어, 최대한 간격을 많이 넓혀가지고 어, 입원했을 때 최대한 안 불편하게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인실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공간도 원래는 이제 어, 뭐 전기레인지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눌려 있었는데 여기다 이제 놀이기구를 놔가지고 애들이 좀 놀 수 있게 어, 그렇게 공간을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병원 다시 리모델링 하면서 신경 썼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직원들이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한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전 건물 자체가. 그래서 일단 최대한 그 간호 스테이션 같은 경우도 쾌적한 환경에서, 그러니까 업무적인 면에서 최대한 좀 편의를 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어, 업무적으로 좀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구조를 배치를 다 했고요. 그다음에 안쪽도 이제 우리 소환 선생님 일하는 자리도 있고, 어, 휴식 테이블하고 안에 이제 관물대, 옷장이랑 다 해놨거든요. 내부까지. 그래서 일단 근무하실 때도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도 좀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좀 배려를 한다고 했는데 일단 한번 어, 생활하면서 부족한 점이 있으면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이제 정형외과 병동인데요. 이제 오 층, 육 층을 정형외과 병동으로 만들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나 이제 어른들, 어른 환자분들, 성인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바닥 매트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으시니까 바닥은 신발을 어, 써서 이제 보행할 수 있게 해놨고, 최대한 어, 입원하셨을 때 다치지 않게 이렇게 옆에 벽도 좀 마-, 마련해놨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인실 구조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이제 침대뿐만 아니라 벽걸이 티비랑 최대한 이렇게 간격을 많이 넓혀가지고 다른 환자분 입원하셨을 때 좀 프라이버시를 유지한다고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오 층, 육 층, 육 층은 지금 비슷한 구조입니다. 육 층은 지금 이런 식으로 환자 병실마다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인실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환자분들 입원하셨을 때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준비를 잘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병원 개설하면서 이제 병원을 이제 전문 병원 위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워낙 이제 목포 쪽이 소아과 선생님이 잘하신 분이 많이 안 계시기도 하셔서 일단 여기 제 원장님이 이제 워낙 유능하시고 유명하셔가지고 최대한 환자들이 왔을 때 입원할 때 입원한다든 진료할 때 불편하지 않게 좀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전 진료실하고 좀 틀리게 좀 진료실도 좀 넓게 좀 뽑았고요. 넓게 뽑았고, 어, 대기실. 뭐 옆에 이제 아직 준비는 덜 됐는데 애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림이라든지 뭐 인형 같은 거를 해놨는데 아직 지금 안 와서 최대한 쾌적한 환경으로, 음, 이들이 진료 받을 수, 받았을 때 문제 안 되게 좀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수액실을 준비를 해놔서 진료 받고 바로 이제 여기서 주사를 맞고 갈 수 있게 해놨고요. 어, 주사 맞고 필요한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제 내과 환자들 오셔갖고 수액 맞은 환자분 계시는데 일단 최대한 소아 환자들 왔을 때 환자들이, 어, 불편하지 않게 한다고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오시면 지금 키오스크가 아직 안 들어오긴 했는데, 어, 바로 접수를 보통 일 층에 접수하고 오시는데 이 접수를 소아과에서 바로 할 수 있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접수 수납 같이 할 수 있게.
이제 소아과 환자분 오셔가지고 좀 진료할 때 기다리는 환자분 많이 계시면 의자가 부족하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의자를 다 이렇게 마련해 놨고, 또 여기가 임상병리실 앞쪽으로 해서 이제 의자가 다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병원 장점 중에 하나가 삼 층에 야외 데크가 있어요. 야외 데크가 있어서 삼 층 바로 나가셔서 바로 또 기다릴 수도 있고 해놨으니까 환자분 오셨을 때 최대한 진료하는데 문제가 안 되게 하려고 지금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이곳은 이제 임상병리실입니다. 임상병리실. 이제 그 저희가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웬만한 검사는 최대한 할 수 있게 뭐 바이러스 검사부터 해가지고 최대한 다 세팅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입원하셨을 때, 어, 다른 병원에서 진료를 안 보셔도 될 만큼 뭐 그런 검사는 다 세팅해놨으니까 그거는 편하게 좀 오셔가지고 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보여드릴 곳이 물리치료실입니다. 이전 병원에서 물리치료실이 너무 협소하고 환자분 오셨을 때 거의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요. 최대한 물리치료실 오셨을 때 이렇게 넓직한 공간으로 해서 수술 환자뿐만 아니라 외래 환자분 오셔서 편하게 물리치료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다 준비했습니다. 기구도 이제 다 새거로 다 해놔서 뭐 다른 병원 없는 기구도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충격파도 최신형으로 두 개가 좀 돼 있고 씨피엠 기계도 다 들어가 있고요. 냉각치료 기계랑 최대한 환자분이라든지, 어, 저희 병원 직원분들 오셨을 때 최대한 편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놨으니까 진료 받으시고 치료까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층 내과하고 가정의학과 진료실하고 초음파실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에 이제 저희 내과 원장님 워낙 유능하신 분이 또 오셔가지고 이제 검진이라든지 이제 내시경은 워낙 잘하신다 하셔서 최대한 원장님들의 필요에 맞춰서 지금 진료실을 준비해놨고요. 그다음에 바로 앞에서 이제 검진센터가 있어서 검진센터는 오시면 바로 이렇게 한 공간에서 옷을 벗고 채혈을 하고 이런 식으로 심전도 이렇게 웬만한 검사는 다 한 공간에 할 수 있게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내시경 센터입니다. 그래서 환자분 오셨을 때 들어오셔서, 어, 탈의하는 공간이 있고요. 기다리는 공간하고 내시경이 다 세팅이 돼서 바로 회복실까지 연결되어 있어서요. 환자분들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안에 다 준비를 끝나서 내시경실을 바로 내과 원장님 바로 앞으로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진료받고 설명도 바로 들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 아마 그거는 불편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이제 저희 병원을 전문병원 정형외과나 신경과 원장님들 오셔가지고 이제 후배들이라든지 저희 선생님들 오시면 어, 전문병원도 생각하고 오셔서 이번에 좀 신경 썼던 부분 중에 하나가 수술실입니다. 수술실.
수술실 한번 보여드릴 건데, 수술실도 최대한 어, 가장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수술했을 때 뭐 수술도 당연히 잘 해야 되겠지만 수술 환자들이 염증이 안 생기게 어, 생기게 좀 무균을 좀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무균실 위주로 해가지고 어, 아주 큼직하게 지금 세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수술하고 회복하는 데까지 문제 안 되게 지금 준비를 다 했습니다. 직원 출입문이라든지 환자분들 들어오시는 출입문은 다 이중으로 해서 최대한 외부에서 뭐 벌레라든지 그런 거 최대한 안 들어오게 좀 준비를 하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회복실하고 이제 준비실, 세척실, 그 다음에 수술실 구조도 대학병원 이상급으로 준비한다고 지금 다 이렇게 말해놨습니다. 다 무균실로 해서 이런 수술실이 지금 크게 세 개가 됐거든요. 기구도 일단 가장 좋은 기구를 좀 준비를 했고요. 여기가 일 수술실, 여기는 이 수술실입니다. 이 수술실. 여기는 삼 수술실입니다. 삼 수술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입구에서 라미나를 틀고 이, 이제 들어오시면 이제 바로 마취하고 수술할 수 있게 좀 준비해 놨거든요. 제가 이번에 그 영상학과 장비도 이전 장비를 이제 정리하고 우리 요즘에 이제 유행인 에이아이가 탑재된 육십사 채널 씨티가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판독실이고 엠알아이실, 안쪽에 이제 비엠디실하고 초음파실까지 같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엠알아이는 이제 제가 원래 있던 기계 자체가 일 점 오 티긴 하지만 구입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지금 엠알아이는 지금 가동을 하고 있긴 한데, 엠알아이 지금 삼 점 영 티를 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들어온 대로 교체를 할 생각이니까 그 사이에 진료하시거나 하는 걸 전혀 문제 없이 해놨습니다. 엠알아이도. 일 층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바로 앞쪽으로 영상학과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원목과 앞에 이제 의자가 좀 되어 있고요. 일 층은 주로 정형외과하고 외과 진료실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아주 세부적인 것만 안 돼 있지 지금 진료 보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에 이제 우리 개설 허가 회의를 하거든요. 회의하고 이제 허가가 나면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고 공단에 신청하고 그래서 이제 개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빨리 되면 좋긴 한데 직원들뿐만 아니라 환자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최대한 빨리 어, 쾌적한 환경에서 어, 진료를 받을 수 있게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 전 전남병원에서 외부 저희 그 골격만 안 바뀌었지 거의 내부는 화장실 그 정도 빼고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 전남 중앙병원에서 이제 솔튼병원으로 어, 새롭게 시작합니다. 이제 하나 단점 중에 하나가 주차 공간이 좀 협소하다는 그런 게 있긴 한데, 일단 주차 공간은 외래 환자들 위주로 좀 준비를 하려거든요. 주차 요원도 좀, 좀 준비를 하려고요. 앞에 있었던 공간은 지금 매점으로 좀 바꿀 거고요. 최대한 환자분들 병원 입원하셨을 때 문제 안 되게끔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